요거 이제 probe라고 해서 이제 그 젤리 발라가지고 배에다 이렇게 문지르는 거 보셨죠? 실시간으로 뭔가 조직을 볼 수 있고 움직이는 것도 볼 수 있고, 해상도도 초음파가 가격이 싸다고 해서 해상도가 씨티보다 낫다 아니에요. 초음파가 가장 빛을 발휘하는 동네는 소아예요. 소아, 어린애. 네, 안녕하세요. 의사들의 점심시간입니다. 그 다음에 초음파예요. 초음파는 요거 이제 probe라고 해서 이제 그 젤리 발라가지고 배에다 이렇게 문지르는 거 보셨죠? 많이 해봐, 해보기도 했고. 근데 이게 뭐냐면, 이게 이제 그 요 probe라고 부르는데, probe. Probe라고 부르는데, 요, 여기에서 초음파가 나오고 초음파가 갔다가 되돌아오는 거를 받는 센서 역할도 해요. 초음파 probe는 초음파를 쏘기도 하고 받기도 하는 거죠. 근데 초음파는 조직 안에서 뭔가 이질적인 것들 사이에 계면이라고 그러죠. 계면, 경계면. 경계면 초음파가 반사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반사되는 그, 그 신호를 갔다 오면은 여기 거리가 있으니까 어디서 어느 깊이에서 온 건지 알잖아요. probe가 계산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 반사된 거를 깊이별로 표시를 해서 그 사진을 이렇게 만든다. 되게 단순하죠, 초음파는. 근데 초음파는 아주 큰 약점이 있어요. 공기를 통과를 못해. 공기. 초음파는 공기 투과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그 저기 초음파 할 때 보면 이렇게 찐득찐득한 젤리 바르잖아요. 젤리 왜 바르냐면 살하고 피부하고 probe 사이에 공기가 끼어 있으면 안 보이기 때문에 거기를 젤로, 물로 된 젤로 채우는 거예요. 채워서 초음파가 잘 전달될 수 있도록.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뼈를 통과를 못해요. 뼈의 계면은 알지만 뼈 안에 있는 내용은 알 수가 없다. 그런 것 때문에 초음파는 굉장히 그 좋죠. 실시간으로 뭔가 조직을 볼 수 있고 움직이는 것도 볼 수 있고, 해상도도 초음파가 가격이 싸다고 해서 해상도가 씨티보다 낫다 아니에요. 씨티보다 초음파가 해상도가 더 좋은데 문제는 뼈 가려 있으면 안 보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공기 들어있으면 안 보이죠. 폐를 그 저기로 초음파를 볼 수 있냐? 안 보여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공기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뱃속에 이제 장 있잖아요. 장. 소장, 대장. 소장, 대장에는 공기가 차 있어요. 특히 대장이 공기 많이 차 있죠. 그래서 이제 초음파로 그 대장을 보면 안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초음파를 볼 수 있는 장기는 고형 장기예요. 그 덩어리로 돼 있는 거. 아주 대표적인 게 간이죠. 간. 간, 뭐 신장, 췌장, 뭐 비장 이런 걸 보는데, 또 한 가지 문제는 이 초음파가 딴 건 좋은데 지방층을 잘 통과를 못해요. 지방이 아주 아주 그 아주 균일하게 생겨 있는 조직층이 아니거든요. 지방을 이렇게 동글동글한 게 뭐 이렇게 뭉쳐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초음파를 주면 계면이 많아가지고 허옇게 되면서 뒤쪽이 잘 안 보여요. 뚱뚱한 사람 보기 아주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 앞에 배에 있는 복부 그, 그 지방이, 그 피하 지방이 엄청 두껍잖아요. 여기서 초음파가 다 없어져 버려가지고 뒤에까지 안 들어가요. 투과가 안 된다는 소리인 거죠. 그러면 뒤에 있는 뭔가 물체가 있어도 초음파가 입사되는 양이 적으니까 당연히 사진은 되게 후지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초음파는 장점이 뭐냐? 간단하잖아요. 쉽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기계값이 싸요. 그리고 고형장기 뭐 이런 건 해상도가 높아서 잘 보입니다. 근데 단점은 공기가 있으면 안 되고 뼈 뒤, 뒷면도 안 보이고 뚱뚱하면 잘 안 보이고, 그래서 초음파가 가장 빛을 발휘하는 동네는 소아예요. 소아, 어린애. 어린애들이 이게 배도 이렇게 두께가 얇잖아요. 이렇게 많이 안 자랐으니까. 그리고 등치도 작고 하기 때문에 초음파로 웬만한 게 다 보여요. 그리고 신생아인 경우에는 더 좋죠. 왜냐하면 뼈가 되게 연골이거든요. 신기, 신생아들. 그래서 웬만한 <laughs> 복부가 다 보여요. 폐를 제외한 나머지도 다 보여요. 그리고 머리도, 뇌도 볼 수 있죠. 왜냐하면 어린애들 여기 열려 있잖아요. 대천문, 소천문 해서 글로 이제 초음파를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사진을 찍을 때 그 엑스레이, 뭐 방사선 이런 걸 걱정하는 거는 엑스레이 사용하는 장비만 그래요. 일반 가슴 엑스레이, 뼈 엑스레이 같은 엑스레이, 씨티, 투씨 뭐 이런 장비들이 엑스레이 쓰는 거고, 초음파 엠알아이는 엑스레이랑 아무 관련이 없다. 그거는 몸에 위해가 될 만한 게 아무것도 없다. 그리고 엑스레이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대개 그냥 한 장, 사진 한 장, 그냥 엑스레이 사진, 가슴 엑스레이건 뭐 뼈 엑스레이 한 장 찍으면 허리를 옆에서 찍는 요추 그 측, 측면 사진 그것만 아니면 대개 영 점 일 밀리시버트 정도 돼요. 요추 측면 사진은 왜 그러냐, 이게 두껍기 때문에 엑스레이 많이 나가요. 그래서 그거는 조금 양이 되는데, 그게 이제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오 밀리시버트까지는 허용 선량이기 때문에 그 비교하면 일 년에 한 오십 장 이상 찍지 않으면 허용 선량이 안 넘어간다. 그 씨티도 저선량폐 씨티를 찍을 때는 한 일 밀리시버트 정도 되니까 크게 문제 없다. 이제 복부 씨티를 찍을 때는 십 밀리시버트 정도 되니까 그거는 찍을지 말지를 결정을 해야죠. 그래서 건강검진 용도로 복부 씨티를 찍는 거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초음파로 하거나, 초음파가 안 보이는 부분이 많거든요. 아까 얘기했듯이 투과력이 약한 부분, 잘 안 되는 부분 잘 안 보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엠알아이 찍는 게 좋아요. 복부 엠알아이. 그래서 오늘은 씨티, 엠알아이, 초음파 요사 차이 사이의 차이를 말씀드렸고요. 어떤 게 더 좋다, 어떤 게 더 나쁘다라기보다는 어떤 데는 이게 좋고 어떤 데는 저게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